안녕하세요. 택스토리의 세무사 박진성입니다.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죠. 간이과세자든 일반과세자든 종합소득세 신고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부가가치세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소득에 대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신고기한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기한을 지나서 신고를 하게 되면 아주 큰 불이익이 있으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간이과세자라 하더라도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에 있어서는 일반과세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동일한 누진세율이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기 위해서는 일반과세자로 전환을 해야 됩니다. 고가의 설비 투자나 뭐 주요 지출 이런 것을 환급을 받기 위해서라면 일반과세자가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다만 부가가치세 환급을 받는 것이 유리한지는 앞으로 발생할 환급액이나 앞으로 납부해야 될 부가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할 일입니다. 무조건 간이과세자가 뭐 유리하거나 불리하거나 이렇게 단정 지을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원래는 세금계산서 발행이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부터는 간이과세자의 경우에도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하도록 법 개정이 되었습니다. 어, 그렇다고 모든 간이과세자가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매출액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이면서 팔천만 원 아래인 간이사업자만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합니다. 간이과세자의 판단 기준은 직전 연도의 공급대가입니다. 공급대가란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매출액을 말합니다. 직전 연도에 부가가치세를 포함한 매출액이 팔천만 원 이하라면 간이과세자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공급대가뿐만 아니라 다음의 경우에 해당이 된다면 간이과세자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업종별로 뭐 제조업이나 상품중개업, 도매업, 건설업, 부동산 매매업이나 임대업, 전전연도에 복식부기를 적용받았던 경우라면 매출액이 팔천만 원 이하여도 간이과세자 적용을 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간이과세자가 적용되지 않는 다른 일반 사업장을 보유한 경우에도 간이사업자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간이과세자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매출액이 팔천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부동산 임대업의 경우에는 간이과세자 판단 기준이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즉 매출액이 사천팔백만 원을 초과한다면 부동산 임대업은 일반 과세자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둘 이상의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두 사업장의 매출액이 팔천만 원을 넘는다면 간이과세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종합소득세 신고 수수료입니다. 강남역에 위치한 저희 하나회계법인에서는 납세자별로 적용될 수 있는 세액공제나 세액감면을 면밀히 검토하여 납세자분들에게 가장 유리한 선에서 그리고 합법적으로 절세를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대행을 받는 것과 직접 신고하는 것이 차이가 없는 경우에는 직접 신고하라고 안내드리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택스토리의 세무사 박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